할렐루야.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창세기 13장 10절 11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한 것은 가나안 땅이었고, 그러나 같이 함께 하기에는 그 땅이 너무 춥다는 것을 인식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지요. 네가 좌하면 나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 좌하리라 한 것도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선택, 먼저 롯에게 기회를 준 선택. 그러나 또 롯은 땅을 선택하는 선택 앞에 서거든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선택을 결정해야 되거든요. 무엇을 먹거나 어딜 가거나 누굴 만나거나 무엇을 말하거나 모든 것이 다 나의 선택 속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선택을 할 때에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선택하는 것과 그냥 선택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주 안에서 사는 우리에게는요, 반드시. 그런데요, 롯이요, 이렇게 네가 우하고 나 좌하고 너가 우하면 나 좌할게 하는 숙부의 말을 듣고 정말 그가요, 눈을 들어 보니까요, 그 요단 들녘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 하나님의 동산 에덴과 같대요. 또 비교되는 것이 애굽 땅과 같대요. 롯이요, 경험을 했거든요. 사라가 누이가 되는 사건을 통해서 그 애굽 문화를 봤고 애굽 땅을 봤어요. 너무 잘 사는 애굽, 너무 휘황찬 애굽을 보고 왔고, 또 에덴 동산 같이 너무 아름다움을 본 거죠. 그래서 에덴, 하나님의 동산 에덴과 같고 애굽 땅과 같다는 것에 딱 꽂히니까 그곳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롯은 요단 지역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점점점 동쪽으로 옮겨갑니다. 초원을 찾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과 서로 떠나게 되고 분리됩니다. 근데 아브라함 입장에서는요, 조카 롯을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지 못한다는 불안도 있지만 선택했고요. 또 먼저 선택권을 준 것도 선택이고요. 그리고 그가 요단 들녘을 좋은 눈으로 가서 머물면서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에게는 가나안 땅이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경에서는 제비 뽑기도 있고요. 또 이렇게 먼저 선택권을 주기도 하고요. 또 내가 먼저 선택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 모든 선택 속에서 우리가 취하여야 할 것은 잠시 기도하는 겁니다. 잠깐이라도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다윗과 같이 묻고 가는, 다윗과 같이 잠시라도 기도하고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일과 속에서도 이런 모든 선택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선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 동안 무엇을 선택하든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선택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하며 하나님을 먼저 묻고 하나님께 묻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선택 속에 살아갈 때에 주의 은혜 가운데 선택하기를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